안녕하세요, 구독자 사장님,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저희 청년오토바이에서는 신뢰를 바탕으로 마진을 적게 남기더라도 정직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고가 중고 오토바이 매입, 전국 A 플러스급 중고 오토바이 판매, 위탁 판매까지 신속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항상 고객님의 편에서 보다 안전하고 정직한 거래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매주 올라오는 영상을 가장 먼저 확인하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우측 구독 버튼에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 마스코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저를 되게 기다려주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요, 도로 위의 왕이죠, 여러분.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클래식 버전을 저희가 들고 왔는데요. 우선 오늘 보여드릴 모델은 2014년식 22,200km 주행한 차량이에요. 숫자 너무 좋지 않아요? 222. <laughs> 네, 그래서 이 바이크 같은 경우는 할리데이비슨 대표 투어링 바이크로 유명한 바이크고요. 남성분들의 로망이라고 유명한 바이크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제가 완전 소개를 딱 시켜드리고 싶은데, 와, 튜닝이 너무 많아요. 지금 제가 세어보니까 일일이 30개 가까이 튜닝 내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조금 조목조목 이렇게 따져볼 건데 바로 보실까요? Come on! 자, 그러면 정말 튜닝이 많이 되어 있는 커스텀 튜닝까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자, 앞쪽으로 보시면 가까이 와보실까요? 여기 휴대폰 거치대 바로 있고요. 다음 사이드 컵 홀더가 있는데 이쪽 보시면 컵 홀더가 이렇게 있어요. 컵 홀더 되게 편리하겠죠? 편의를 갖춘 컵 홀더가 양쪽으로 신기하게 왼쪽, 오른쪽 다 있고요. 자, 다음으로는 진짜 이 할리의 멋스러움을 살려주는 깔리니 갱스터 16인치 핸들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16인치라서 거의 이런 걸 만세 핸들이라고 하나요? 반만세 핸들이라고 하나요? 만세 맞나요? 네, 만세 핸들! 진짜 이게 딱 너무 멋있잖아요, 여러분? 렁렁 할 거. <laughs> 네, 다음으로 열 커버가 있는데요. 열 커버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 열 커버가 이쪽에 튜닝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앞쪽 라이트 한번 같이 보시겠어요? 네, 이쪽 같이 보시면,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 보시면 LED 헤드램프 같이 있고, 그 다음 LED 안개등, 그리고 안개등 베젤, 그리고 헤드램프 베젤 이렇게 있는데요. 이런 해골, 제가 또 해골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소소한 이런 파츠 튜닝까지 너무 귀엽게 잘 들어가 있는데 딱 할리스러운 액세서리까지 잘 튜닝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이웨이 peg도 있고 luggage rack이 있는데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제가 또 오늘 사장님들께, 저를 비춰주세요. 오늘 사장님들께 또 특별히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이 할리 바이크에는 쿠리아킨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가지고 제가 블루투스 연결하는 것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같이 볼까요? 쿠리아킨 블루투스 스피커 한번 연결해 볼게요. 연결은 쉬워요, 되게. 꾹 누르시고 연결됐죠? 삥 한 연결 소리거든요. 바로 해볼게요.
고마웠다고 행복했다고 거짓말은 하지마. 곁에 있을 때 좋았었다고.
네, 쿠리아킨 블루투스 스피커도 잘 작동되고 있는 것도 확인해 보셨는데요. 음질이 너무 좋지 않아요, 사장님? 저 진짜 듣고 이렇게 내적 댄스를 같이 췄는데 음질이 되게 좋은 블루투스 스피커인 걸 확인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shift ring cage가 있고 운전자 발판이 있거든요. 이쪽 보시면 운전자 발판 이렇게 있고요. 우리 동승자 발판 또 같이 함께 보실까요? 이쪽 같이 있고, 그 다음 시속기어 발판이 있는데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네, 시속기어 발판 이쪽에 GP 스탠드 연장 키트가 있습니다. GP 스탠드 연장 키트 이쪽 부분에 위치해 있고, 그 다음으로 독수리 튜닝이 조금 되어 있는데 더비 커버 독수리라고 해서 더비 커버 독수리, 타이밍 커버 독수리, 에어필터 독수리 이런 식으로 할리 로드킹을 더욱 멋스럽게 꾸며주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핸들 그립. 너무 귀엽잖아요? 여기 십자가 이런 디테일함이 살아있는, 잘 찍어주세요, 이쪽. 네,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살아있는 튜닝까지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front air chrome, 다음으로 머플러가 또 중요하겠죠. 머플러 튜닝도 되어 있는데요. 이쪽은 커스텀 머플러로 튜닝되어 있습니다. 네, 조금 이따가 우리 머플러 소리 한번 어떻게 나는지도 확인해 보실 건데요. 다음으로 rear LED 브레이크가 있는데, 그리고 우리 rear LED 깜빡이까지 어딨노? 자, 네, rear LED 브레이크 그리고 rear LED 깜빡이까지 뒤쪽에 지금 위치해 있고요. 네, 리어 깜빡이 눈썹까지 아름답게 되게 멋스럽게 튜닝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Tri-bar LED까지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보시면 앞, 뒤 타이어 패드 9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전체적으로 소모품도 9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생활 흔적까지는 있지만 큰 하자는 없는 상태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어 온 차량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차주님께서 아주 관리를 잘하셔서 그런 건지 되게 바이크가 깨끗한 상태로 유지된 상태이고요. 그리고 튜닝 된 것만 보시더라도 엄청 애정을 깃들여서 네, 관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엔진 사운드 그리고 라이트 체크까지 함께 해보실까요? 네, 앞쪽에서 라이트 체크 같이 도와드릴게요. 자, 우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아니지, 이 좌측 깜빡이, 그리고 우측 깜빡이, 네, 그리고 뒷강, 그리고 네, 브레이크, 뒤쪽에서 브레이크 도와주세요. 뒤쪽에서도 뒷강, 브레이크, 클락션 소리도 들어드릴게요. 네, 엔진 사운드랑 라이트 체크까지 함께 해보셨는데요. 와, 진짜 튜닝 내용만 엄청나지 않나요, 사장님? 우리 블루투스 스피커부터 이제 무슨 시소 발판 이런 전체적인 튜닝 비용이 합해가지고 무려 1,500만 원 이상이라고 합니다. 와, 진짜 비용만 봐도 후덜덜한데 딱 봐도 이 포지션이나 이런 분위기를, 그러니까 이 할리 로드킹이 풍기는 분위기 자체도 굉장히 럭셔리하고 되게 고급진 그런 슈퍼바이크로 눈길이 안 갈 수 없는 튜닝까지 완벽한 이제 바이크로 네, 보이는데요. 네, 오늘 보여드리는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클래식 모델의 중고 출고가는 2,700만 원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우!
네, 오직 청년 오토바이에서만 이 바이크를 만나뵐 수 있고요. 화면에 띄어져 있는 대표 전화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 사장님과 대표님께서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니까요. 언제든지 25시간 연락 주시고요. 또 시간이 되시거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직접 방문해 주셔서 직접 시승도 해보시고 엔진도 실제로 켜보시고 보다 다양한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모습을 실제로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을 까먹었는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안녕!